안녕하세요, 제이씨입니다. 여기 백만 원이 있습니다. 이 돈이 부자의 손에 들어가느냐 빈자의 손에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그 가치가 달라집니다. 똑같은 백만 원인데 왜 그 가치가 달라지는지 의아하시죠? 부자에게 이 백만 원은 자본금이 되어 수익을 창출하는 돈입니다. 지금의 백만 원이 몇 년 뒤엔 이백만 원이 될 것이죠. 하지만 빈자에게 백만 원은 그냥 백만 원일 뿐입니다. 빈자는 돈이 돈을 만드는 경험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이죠. 그래서 부자에게 백만 원은 백만 원 그 이상의 가치를 갖고 빈자에게는 단지 백만 원 딱 그 정도의 가치를 가집니다. 그래서 부자는 우선 돈을 모읍니다. 돈이 모여 그 돈이 만들어낸 수익만으로 나중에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걸 아는 거죠. 원금은 절대 건드리지 않고서 말이죠. 하지만 빈자는 종잣돈이 될 그 돈들을 야금야금 갉아먹습니다. 부자는 투자하고 빈자는 소비한다. 현재의 쾌락을 잠시 미뤄두고 만족을 지연시키는 부자와 그렇지 못한 빈자의 차이는 점점 더 벌어집니다. 사람이던 물건이던 자신의 가치가 높게 쓰이는 곳에 머무르려는 습성이 있습니다. 오랫동안 안 쓰고 방치한 물건들은 희한하게 스스로 삭아버리죠. 반면에 애지중지 아끼는 물건들은 그 생명이 오래 유지되고요. 돈도 마찬가지입니다. 돈의 가치를 높게 평가하고 귀하게 여길 줄 아는 이에게 머무르게 됩니다. 가난은 돈으로 해결될 수 없습니다. 어차피 그 돈이 오래 머물지 않기 때문이죠. 돈의 문제를 넘어서 생각과 태도의 차이가 부자와 빈자를 가릅니다. 여러분은 부자의 삶을 사시나요? 빈자의 삶을 사시나요? 어차피 이번 생에 부자 되기는 그런 것 같고 에라 모르겠다 한다면 자녀들도 똑같은 생각을 하게 될 가능성이 높겠죠. 그렇게 부가 부로 대물림되고 가난이 가난으로 대물림되나 봅니다. 그럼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만나요.